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윤 측 부정선거가 최대 국정문란, 어쩔 수 없는 선택, 탄핵 심판서 주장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육일 문화일보 박세영 기자의 기사입니다. 윤 대통령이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를 일으켜 내란 수괴 혐의로 십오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수처에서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윤 대통령 부정선거 관련 제보 많이 받고 있다고 합니다. 국회가 방해해서 헌법수호 완성 못해 탄핵은 정권 탈취 목적이란 비판까지 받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은 헌법재판소 심판정에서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의 주된 배경에 부정선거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윤 대통령 대리인단 소속 배진한 변호사는 십육일 오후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이 차 변론에서 부정선거 최대 국정문란 상황이라고 하면서 비상계엄 선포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세우기 위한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고 했습니다. 배 변호사는 대통령 부정선거에 대한 제보를 워낙 많이 받았다고 하면서 윤 대통령 그 부분에 대해 굉장히 의심스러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중국, 북한에서 선관위를 해킹하고 가짜 투표지를 넣으려는 시도가 있었다거나 사전투표를 신뢰할 수 없다는 등 부정선거 주장과 관련된 내용을 약 이십 분간 설명하며 증거조사 과정에서 보여드리겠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배 변호사는 대통령이 영어의 몸이 되지 않았으면 직접 나와서 말했을 것인데 상황이 이래서 대통령 대신 제가 말을 했다고 했습니다.
또 평화적 계엄이었다고 하면서 국회 군을 투입해 마비시키려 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있을 수 없고 대통령이 말한 적도 없는 내용이라고 항변했습니다. 계엄에 관여한 다수 군인이 윤 대통령의 무력 사용 지시를 전한 것과 관련해서는 그렇게 시키지 않았다는 게 진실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군인이 제일 두려워하는 건 연금이 사라지는 것인데 제 추측이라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더불어민주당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탄핵을 연속으로 시도했고 간첩죄 개정을 막는 등 국위에 반하는 행위를 했다고 계엄 선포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대북 정책과 중국 러시아 외교 정책을 민주당이 비판하는 것에 대해서는 국회 측을 바라보며 국민이 종북이라고 생각 안 하는 게 이상하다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 조대현 변호사도 대통령이 무너져가는 헌법 질서의 수호를 위해 최후 수단으로 비상계엄을 선포했지만 국회 과반수의 방해로 직무를 완수할 수 없게 됐다고 하면서 대통령을 불법 체포하려는 세력과 경호원의 무력 충돌을 막기 위해 스스로 수감됐다고 주장했습니다. 대통령 측은 비상계엄이 합당한 것이고 국회의 탄핵소추 과정에 절차적 하자가 있으므로 기각 각하돼야 한다는 입장이라고 강변했습니다. 대다수 국민들은 부정선거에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사전투표가 더욱 문제라고 합니다. 반드시 부정선거는 발본색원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사필 규정이라고 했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